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할 수가 있어야 돼요. 어리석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요, 아무런 관심조차도 없어요. 여전히 육신에 매어서 마음과 육신이 원하는 대로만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자들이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여전히 우리를 육신의 정욕대로 살게 만듭니다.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살고 있으면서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낭떠러지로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죽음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그냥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 두 가지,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고 있느냐. 존귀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할, 죽을 짐승과 같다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은 다 얻지만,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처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자신의 꿈을 이룬 사람이라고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멸망할 짐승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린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 교회만 다니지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복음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들 향해서 예수님은 이 개와 같은 사람아, 돼지와 같은 사람아라고 말씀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이 너무나 좋아서 세상과 벗한 사람들, 세상과 친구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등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이 자리에 하나님과 등지고 원수가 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있는 걸 왜 없다라고 거짓말합니까, 제가? 그럼 저는 사기꾼이죠. 오늘도 예배를 드리는 나온 많은 교회인들 가운데, 기독교인들 가운데 짐승 같은 사람이, 하나님과 원수가 된 사람이 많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어리석은 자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끌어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인간이 왜 여러분 어두워졌을까요? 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영적으로 마귀에게 사로잡히니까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막혀버린 거예요. 마귀와 귀신들에게 사로잡히니까 아무리 영적인 말씀을 해도, 살리는 말씀을 해도, 영의 말씀을 해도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죽음의 세력을 가지고 있는 자, 곧 마귀를 멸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일생 동안 죽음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이 세상 통치자였던 마귀가 심판받아서 쫓겨나게 된 거예요. 더 이상 마귀는 예수 이름 앞에서는요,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완전한 승리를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적으로 사로잡혀서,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서, 더러운 귀신들에게 사로잡혀서 말씀을 들어도 봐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오셨습니다. 마귀에게 사로잡힌 인간들을 구원하신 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에요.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무너졌던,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를 화해시켰다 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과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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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해시켜놨더니만은 다시 또 세상으로 나가네. 또 하나님과 멀어지네. 예수께서 하늘의 뜻을 이루신 것을 우리가 다시 깨뜨리고 하나님과 원수되고 원수처럼 살아간다면 이처럼 불쌍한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십자가의 사랑을, 구속의 사랑을, 구속의 은혜를, 부활의 사건을 왜 값싼 은혜로 치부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왜 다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있느냐 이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승리를 주셨음에도 마귀에게 또다시 속아서 멸망의 길로 간다면 이처럼 억울한 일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그런 영혼을 바라보실 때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 나의 영혼을 바라볼 때, 야, 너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야? 너 그러라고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느냐 이거예요. 너 그러라고 내가 무덤에서 삼 일 만에 살아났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 한번 읽어보세요. 믿음에 굳게 서서 악한 마귀를 대적하고 귀신들을 내어쫓고 승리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영혼에 항상 힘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악하고 게으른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영혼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예요. 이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우리는 이 땅에서 이루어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